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어, 싹빠 어, 노가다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예, 저보단 나이가 많고요. 예, 저희 아버지보단 나이가 어린 그런 존재. 예. 근데 이제 나이가 많은 편에 속하겠죠. 노가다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뭐 아무튼간에. 근데 그분이 같은 동네 주민인데 어느 날 뭐 친하게 지내자 하면서 나한테 대뜸 반말을 하는 거예요, 초면에. 어이, 아유, 반가워. 어, 형처럼 생각하고, 어, 나 몇 살이고 누구누군데, 어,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, 어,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나가는 길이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, 뭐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그냥 지나갔어요. 뭐 대꾸도 제대로 안 했어, 그냥. 어. 근데 그것도 사실 기분이 나빴는데 문제는 저희 아버지를 보고도 어이, 나 누구누구고 몇 살인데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고 그러는 거야. 어. 미친 새끼인가 이거 왜 이래? 뭐 그 생각이 들었어. 나 순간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내가 어, 이 개새끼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 이러면서 딱 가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아, 한 동네 사는데 왜 그래? 사실 저희 아버지가 저보다 성격 더 더러운 사람인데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좀 많이 누, 그 성격이 누해지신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점잖아지셨어요, 조금. 어, 지금도 근데 가끔 혈압 오르시면은 뭐 무진장 화내실 때가 있는데 그 저를 이제 징증시키면서 예, 아, 한 동네 사는데 어, 굳이 뭐 쌓아가지고 좋을 게 뭐가 있어 이래가지고 그냥 지나갔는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, 이 새끼가. 볼 때마다 내 아버지 보고 어이, 아이 반가워. 어, 밥은 먹었어? 이러는 거야. 십새끼가 이거 나 너무 지금 입에서 욕 나오는 것처럼 어, 대놓고서 아이 씨발 이런 적도 있어요. 근데 못 들은 척하고 가더라고. 어. 근데 상식적으로 아 씨팔 이랬으면 한번 돌아봤어야 되는 건데 돌아보지 않고 그냥 가더라고. 어, 그래서 나 순간 생각한 게 이 새끼가 일부러 나 기분 더럽게 하려고 이지랄 하는 건가 뭐 그 생각까지 했어요 내가. 어. 근데 아무튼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려고 했는데 계속 마주칠 때마다 내 아버지한테 반말을 해가지고 내가 저 죄송한데 나이도 어린 분이 왜 자꾸 반말하시는 거예요? 이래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럼 너도 반말해. 어. 아 이게 가족이지 뭐야. 한 동네 살면서 가족처럼 지내야지. 뭐 이러는 거야. 어.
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근데 더 웃긴 건 그 사람 주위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이 없거든? 어. 근데 중요한 건 걔가 반말할 때는 가만히 있는 걸, 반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싹바 노가다가 반말할 때만 그냥 허용을 해주는 거예요. 그 동네에서. 그래서 이 새끼가 뭐 엄청나게 좀 잘 나가는 새끼인가 해가지고 좀 알아봤는데 그렇게 잘 나가는 놈도 아니야. 어. 그건 내가 동네 사람들한테도 아니 그 나이도 어린 사람이 싸가지 없게 반말 까는데 왜 그냥 가만히 계세요? 내가 물어봤어. 근데 동네 사람들도 뭐 학교도 안 나오고 뭐 어렵게 인생 살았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러려니 그냥 이해해줘야지 뭐 이러는 거예요. 순간적으로 내 왼쪽 가슴이 어, 아려오려고도 했어. 어, 학교를 안 나왔다고 해서 가슴이 아파지려고 했는데 암만 생각해봐도 그건 아닌 것 같아. 어, 한두 살 먹은 어린애들, 그 습관이 중요한 거야. 어, 이게 어렸을 때부터 반말이 입에 배다 보니까 나이 들어서도, 그때 중요한 게 어렸을 때 학교를 안 나왔다 할지라도 걔가 반말했을 때 주위 사람들이 야단치고 그랬을 텐데 그걸 다 무시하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계속 반말을 한다는 건데 그거 고쳐야 되는 거거든. 아무도 지적을 안 했겠냐는 얘기야. 어렸을 때부터 반말을 하고 지금 이 나이 먹도록 반말을 했다면은. 어. 그 결국에 자기가 그런 말을 듣고도 안 고친 거기 때문에 나는 이걸 이해하고 싶진 않더라고. 학교를 못 나온 것에 대한 안타까움은 있지만은 중요한 거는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모두 봐주고 그냥 넘어갔다면 난 쿨하게 인정하겠어. 어. 아, 아무도 그 사람을 지적을 안 했으니까 그러려니 하겠어. 근데 상식적으로다가 어렸을 때부터 나이가 뭐 거의 육십 가까이 됐을 거야. 어, 육십 가까이 될 때까지 아무도 당신 뭔데 반말해 이런 얘기를 안 했겠냐는 얘기야. 어. 분명히 지적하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을 텐데 그때마다 뭐 그렇게 어? 그럼 너도 반말해. 어, 이게 가족이지 뭐야. 뭐 이랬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어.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개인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앞으로도 계속 내 아버지한테 계속 반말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지적을 해야 되나 신경질을 한번 내줘야 되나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이걸 뭐 경찰에 신고할 일도 아니 경찰 신고한다고 뭐 들어줄 일도 아닌 것 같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이 시청자분들에게도 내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어, 좁힐 수도 없고, 좁혀봤자 나만 뭐 가해자 되는 세상이니까. 그 대한민국 법이 상대방이 이유도 없이 반말하거나 상대방의 부모를 이유 없이 건들 경우에는 좁혀도 되는 법이 생겨야 돼, 사실. 어, 그래야지 이런 행동을 안 하지. 어.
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은 이럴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혹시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다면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